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이십구 장 찬양하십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자, 하나님 말씀 봅니다. 전도서 이 장 말씀을 봅니다. 전도서 이 장 십팔 절로 마지막 이십육 절입니다. 전도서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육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리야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 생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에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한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함께요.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크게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먼저 첫 부분에서 전도자가 하는 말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자기가 죽고 나면 자신이 수고했던 결과가 수고하지 않은 자에게 넘어가는 그것을 생각하면 이건 참 너무나도 비참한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 첫 번째 내용입니다. 여러분 본문 한번 보십시오. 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십팔 절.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했다 그랬습니다. 이 미워했다는 말을 좀 더 의미가 어, 와닿게 말씀을 드리면은 싫어했다. 아, 싫다는 거예요.
아, 혐오했다. 내 모든 이 했던 수고 이 싫다는 거예요. 왜 싫은가 하면은 그 바로 뒤에 보니까 십팔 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랬습니다. 내가 그렇게 땀 흘리며 수고했던 그것을 다 넘겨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 넘겨주는가 하면요, 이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일 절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수고했습니다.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나는 수고를 했어요. 수고해서 그렇게 모아서 이렇게 내 모든 결과 업적을 이루어내었는데, 근데 내가 주는 그 사람, 넘겨주는 그 사람은 하나도 수고한 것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는 이십일 절 끝단을 보십시오. 그것은 큰 악이라 그래요. 이게 불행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십 절 끝, 끝단어입니다. 내 마음이 실망되었습니다. 내가 미워했다 그랬죠. 싫어했다 그랬죠. 실망했다 그랬죠. 한 걸음 더 나가니까 이십일 절 말씀에서 이건 불행이라는 거예요. 불행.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뭐라 그런가 하면요, 사람이 해 아래 사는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이 애쓰는 그 무슨 소득이냐, 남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 일평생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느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첫 번째로 이 전도자가 한 일이 뭐냐 하면은, 나는 수고했는데 내, 내가 그렇게 수고한 것을 넘겨주는, 아무것도 수고한 그 사람에게 주는 이것이 너무 아깝기도 하고 이거는 정말 싫다는 거죠. 근데 정말 실망스럽고 이거는 불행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 있어요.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죠. 바울이 갈라디아서 그렇게 말씀했죠. 우리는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부르실 때 하나님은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너는 복이 된다 그랬어요. 여기가 뭐예요? 이 절이죠. 그죠? 너는 복이 된다 그랬죠. 민족 이루고 이름 창 복이 된다 그랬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게 이 절이잖아요. 삼 절 말씀에서 뭐라는 건가 하면, 너는 너를 통해서 세상 만민이 바로 복이 나눠준다, 복을 나눠준다 그랬거든요. 이게, 이게 뭐냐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 복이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 절에서 복이 되는데 이 복이 뭡니까? 흘러가야 된다는 거죠. 흘러가야 돼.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주신 달란트도 흘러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아브라함 주신 물질도 흘러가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구원의 복이 흘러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아깝다는, 흘러가는 게 아깝다는 거거든요. 나에게서 다음 세대에 전달되는 이것이 아깝다는 거죠. 왜냐하면 생각해 보니까 수고도 아닌데 난 이렇게 수고해서 일됐는데 그런데 수고도 안 하고 다 받아 먹으니까 이, 이, 결국 이 내용이거든요. 이 불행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게 근데 인간의 본심이에요. 내가 주기 싫어하고 그냥 끌어안고 나만 누려. 이 인간의 죄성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뭡니까? 너는 손을 펼쳐라. 손을 펼쳐라. 그래서 그것이 흘러가게 만들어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 해방이 되었죠. 오십 년대 육이오가 일어났습니다. 삼 년 동안 전쟁. 지금 우크라이나 한 일 년 돼 갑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삼 년 전쟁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보면은 정말 한국 전쟁 길었다는 거예요. 완전히 폐허가 되지 않았습니까? 뭐 남은 게 뭐가 있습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거죠. 안 주면은 못 사는 나라, 안 받아 먹으면 살 수 없는 민족. 이게 한 세기도 안 지났습니다, 여러분. 칠십 년대, 칠십 년 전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을 한번 보십시오. 대한민국 전 세계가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을 나눠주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이유는요, 역사상 없었습니다, 여러분. 안 주면 못 사는 나라가 세계 십이 국가가 돼가지고 이렇게, 이거는요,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이, 우리는 기적 가운데 사니까 모르지. 그렇잖아요. 너무나도 이건 큰 기적입니다. 나눠줄 수 있다는 것. 교회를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범위를 좁혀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우리 세대, 그 다음 다음 세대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하면은 다음 세대. 지금 다 손자, 손녀 계시죠? 여러분 자녀들 신앙생활 하시죠? 손자, 손녀, 아니 그 증손자, 고손자 뭐 계속 내려갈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자녀들에게 우리는 많은 것을 주어야 됩니다. 뭘 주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줄 것은 기도를 줘야 됩니다. 기도. 요즘 우리 대표기도 하실 때나 수요기도 또 오후기도 보면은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실 때 다음 세대에서 기도하는 거 정말 저는 너무나도 감사해요.
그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우리가 앉은 이 장소가 바로 교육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칠십 주년 때, 지금 칠 년 전 얘기입니다. 우리가 건축할 때에 본당 하려고 했습니까? 아니었어요. 우리는 교육관부터 건축하려고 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뭡니까? 본당을 같이 한 거예요. 우리는 다음 세대 위해서 건축했고 다음 세대 위해서 건축한 이 자리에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 제가 지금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처음에 시작했던 그 마음이 계속 뭡니까? 중요하게 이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복이 흘러가야 되는데 흘러가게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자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십시오. 그 다음 두 번째 뭐냐면은 관심입니다. 관심. 말 한마디도 정말 그 아이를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테네시주에 존 허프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사생자였습니다. 동네 부모님들은, 엄마들은 저 아이하고 놀지 마라 그랬습니다. 행실도 별로 안 좋았습니다. 늘 외톨이였습니다. 혼자였습니다. 근데 그 시골 마을에 목사님 부임하셨어요. 말씀에 좀 위로받으려고 맨 뒷자리에 가서 앉았습니다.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자신의 처지가 부끄러워서 축도하기 전에 도망 나왔어요. 근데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한 주는 큰 은혜를 받아가지고 오늘은 내가 목사님께 고맙다고 인사하고 가리라. 그렇게 해서 축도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가 나가면서 목사님 인사를 합니다. 그때 목사님이요, 무슨 말인지 말씀하는지 아세요? 너 누구더라? 너 아버지 누구지? 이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준 거죠. 목사님 상처 주려고 한 게 아닌데. 그런데 이 아이가 얼굴이 빨개져 버렸어요. 왜냐면 사생자니까. 그때 목사님 딱 간파를 하고, 어, 너, 너 하나님의 아들이지? 너 보니까 큰 일을 할 사람 같아. 너 분명히 큰 일을 할 사람이야. 그 집을 돌아왔어요. 나중에요, 이 사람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됩니다. 주지사 취임연설을 하면서 이런 얘기합니다. 나는 그날 목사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순간 테네시 주지사가 탄생한 날이었습니다. 그런 얘기했어요. 그죠? 말 한마디입니다. 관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아이들 위해서 막 주일날 막 뛰놀잖아요. 여러분 그냥 지나치지 말고요. 저는 아이들을 참 여러분도 다 좋아하시겠죠. 좋아합니다. 그래서 불러가지고 초콜릿도 주고 내, 와서 내 방에 제 방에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축복도 해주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 축복해줘야 되거든요. 그 다음 세 번째 뭔지 아세요? 물질입니다. 물질. 물질을 많이 써야 돼요. 우리 가끔 티비에 광고 같은 거 보게 되면은 아프리카의 한 오십 퍼센트가 거의 가장 인류 역사상 많은 해충을 죽는 게 바로 모기거든요. 모기 때문에 가장 많이 죽어요, 사람이. 총균쇠 그 책에도 나오잖아요. 근데 이 모기장 하나가 만 원이에요. 우리가 예를 들어 외식 한 번 안 하고 커피 두 잔 안 마시면, 아니 한 잔이죠. 그러면 그 아이 생명을 하나 살릴 수 있다는 거죠. 바로 그거거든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너 법에 있는 것에 마음이 있다 그랬어요. 맞아요. 우리 물질 있는 곳에 우리 마음이 거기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세대를 향해서 그것이 큰 물질이든 작은 물질이든 그건 관계없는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을, 물질을 그들에게 흘려보내는 것. 이거. 근데 이 지혜자는 아무리 똑똑해도 그걸 못 깨닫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지혜 한계입니다. 이게 아까운 거예요. 흘려보내는 것이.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 지혜를 초월해서 넘어선 해 아래가 아닌 해 위에 그 해를 넘어선 그 지혜, 뭐지요? 이 지혜를 아브라함에게 주셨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는 거죠. 처음에 너무 아까웠어요. 그런데 뭡니까? 두 번째로 두 가지 제가 말씀드린다고 그랬는데 두 번째 반전이 일어나요. 이십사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사 절. 사람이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것이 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뭐가 나오는가 하면 하나님의 손이 나와요. 하나님의 손. 이제 하나님의 손을 그가 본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 내가 모았던 물질과 내게 있는 모든 것은 잠시 위탁해 준 거로구나. 내게 아니구나. 이런 보따리 잠시 맡은, 맡았다 그러면은 그 보따리 주인, 주인이 따로 있는 거죠. 그 사람이 주인입니까? 그래서 달란트 비유에서 뭐죠? 하나도 주고 두 개 주고 다섯 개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 주인은 따로 있다니까요. 그러면은 잠시 위탁을 받고 잠시 위임을 받았으면은 그 맡겨주신 그분의 뜻대로 행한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주인은 뭐죠? 줄 때에 흘려보내라. 너 줘도 괜찮다. 너 주면 또 더 줄게.
그런데 이, 이 지혜자는 뭡니까? 이거 그냥 주기 싫은 거예요. 왜? 저 사람 수고 안 했거든요. 나는 죽도록 수고해서 모았는데 그 이게 너무 아깝다는 거죠. 이게 불행이라는 거죠. 그 미워하는 거죠. 예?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실망된다 그랬잖아요. 이거 준다는 거 이거. 그런데 하나님 뭡니까? 인간의 지혜를 넘어서는 지혜, 하나님의 지혜, 영원한 지혜 뭐죠? 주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손을 발견한 거예요. 아, 이거는 이십사 절 끝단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구나. 이거 깨달은 거예요. 그때 뭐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기쁨이 나와요. 기쁨이. 희락의 단어 나오지 않습니까? 그제서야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 그 전까지는 뭐냐면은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하, 이걸 넘겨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내가 이거 어떻게, 여기가 고민하니까 뭡니까? 이거 넘겨주는 것은 이 불행인 겁니다. 이 마음의 큰 아픔인 거예요. 이게 싫은 거예요. 근데 이거 한 달, 이거 사실 때 미, 미운 거예요. 나 자신이 미운 거예요. 손을 펼친다는 게. 그런데 뭐냐면 하나님을 발견, 하나님의 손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손, 하나님께 주신 그 손을, 그래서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손을 보니까 뭡니까? 아, 거기서 나온 거로구나. 그러면서 뭡니까? 깨달으니까 내 손을 펼치는 것도 이게 뭐죠? 기쁨이라는 거죠. 거기서 뭡니까? 인생의 희락이 나오더라는 거죠. 이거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영어로 말이에요. 선물 그럴 때 present라 그랬죠. 선물을 영어로 present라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 present 또 다른 단어 의미가 뭐냐면은 현재라는 거 아닙니까? 현재. 과거, 미래, 현재. 현재가 present 똑같은 단어잖아요. 여러분, 현재 나에게 주신 그 시간은요, 선물입니다. 오늘 아침 일어나셨죠? 스물네 시간 똑같이 거지에게도 스물네 시간, 대통령에게도 스물네 시간, 나에게도 스물네 시간 다 똑같이 스물네 시간에 선물을 오늘 받았다는 거죠. 오늘 내가 받았다. 하나님 손을 봤다는 거죠, 우리가. 그건 뭐죠? 이 우리가 모든 것을 뭡니까? 이 선물 받은 우리가 나눠주는 훈련, 연습, 이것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속에 뭐가 나오게 된다고요? 거기에서 인생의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서는 인간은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게 전도자가 깨달은 이 진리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주여 오늘 또 정말 이 세상 지혜를 넘어서는 지혜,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으로서 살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나에게 주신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 또 하나님의 크신 손을 볼 수 있는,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우리가 보고 나 또한 그들에게 줄 수 있는 이 복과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전도받아서 하나님 말씀 들으신 분들, 오늘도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장해 주셔서 원동교회에서 진리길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 번째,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하실 때 주위에 우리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주변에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 함께 하는 저희들 도움의 손길을 펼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을 기도하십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아버지 우리를 이 새벽에 부르시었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축복된 자들이요 은혜를 받은 자들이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들이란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똑똑했던, 그렇게 명철했던 아버지, 이전에도 이후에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그만큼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지 아버지 않으셨던 정도로 정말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많은 지혜를 받았던 솔로몬도 하나님 아버지 그가 정말 아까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가 수고한 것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는 그것이 너무나도 큰 아픔이었고 어려움이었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오 하나님 아버지 함께 보시옵시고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가 하나님의 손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주시는 그 손을 아버지 하나님 내가 보게 되었을 때에 이것이 내 것이 아니란 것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누구에서도 온 것이란 사실을 그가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 아버지 재능도 우리의 물질도 아버지 부자가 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돈도 아버지 기회를 붙잡을 수 있는 은혜도 하나님이 다 주신 것임을 아버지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기회와 이 모든 시간과 이 모든 물질과 모든 것을 다 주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하나님 간절히 기도드리고 소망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제도 하나님 아버지 장례집에 다녀왔습니다. 하나님 부르실 때 하나님 아버지 가야 되는 인생, 하나님 아버지 응답해야 되는 인생, 아버지 다 두고 갈 인생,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을 아버지 정말 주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쓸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드리고 소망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함께 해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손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벌릴 수 있는, 손을 펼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님, 아버지님이여 오늘 아버지님이여 또한 이 새벽에 간구합니다. 아버지 지난주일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드리고 소망합니다. 어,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분 가운데 결심한 분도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분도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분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원동교회를 통해서 진리를 찾게 도와주시옵시고 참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아버지 따라갈 수 있는 천국 내에 계신 성경을 아버지 그 품속에 들어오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아버지 모든 아버지 이 주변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날씨가 좋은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건강 지켜주시옵시고 아버지 감기 걸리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변에 하나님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아버지 아버지 분들 계시면은 그들 아버지께서 펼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드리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 붙잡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함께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기를 주시옵시고 주님 도와주시 함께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